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온 청밀을 바라보는 Z세대의 인턴 청바지입니다. 혹시 구글과 같은 실리콘밸리 기업들이 사용하는 목표 관리 방, 방식인 오케이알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오케이알은 기업이나 팀, 그리고 개인이 달성하고자 하는 목표를 단기적, 장기적 목표로 나누어 설정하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핵심 결과를 정의해서 상황을 추적하고 성과를 평가하는 목표 관리 방법입니다. 기존의 목표 관리 기법인 케이피아이와는 달리 오케이알은 목표를 분기 단위로 설정하기 때문에 양적 목표와 질적 목표 모두를 상정하고 목표를 관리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오늘 청밀에서 일 분기 오케이알 파티가 열릴 예정입니다. 청밀 오케이알 파티를 통해서 오케이알이 무엇인지, 그리고 청밀 직원들이 직접 말해주는 오케이알에 대해서 이 청바지가 털어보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에 청밀의 오케이알 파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의 오케이알에 대해서 지난 목표가 어떻게 진행됐는지 예, 결과물에 대해서 의견을 나눠보는 시간이고요. 또 그걸 기반으로 해서 다음 분기 오케이알을 설정할 때 어떻게 우리가 설정하면 좋을지, 그리고 진척 안에서 어떤 부분들을 반영하면 좋을지 피드백해보는 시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추진팀의 목표 추진. 많이 했어. 네.
그러면 오케이알 실행력 만렙상 한번 후보, 네, 후보는 아니지만 대상자를 한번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저희 두구두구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구두구! 자, 축하합니다. 어디 하십니까?
아, 오케이, 진짜 열심히 하시네.
그리고 저희가 뭔가 코칭을 잘했다라기보다는 여러분들이 그만큼 목표를 잡고 실행해준 결과로서 오늘 이렇게 빛날 수 있었던 이유가 되지 않았나 싶고요. 앞으로도 이 분기도 삼 분기도 사 분기도 함께 저희가 발맞춰서 열심히 한번 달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일 분기 동안 정말 열심히 고생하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박수 스스로에게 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케이알 파티가 끝이 났고 저희 그러면 청밀 직원들이 직접 말해주는 오케이알 파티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경영기획팀에 있고 또 사내에서 오케이알 활성화를 위해 사내 추진팀으로 활약하고 있는 경영기획팀 김지은 대리라고 합니다. 또 청밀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조직인 만큼 그 속도에 맞춰서 방향, 방향성이랑 실행력을 챙길 수 있는 장치가 필요했다고 생각하신 것 같아요. 저희 대표님께서. 그래서 단순히 실적을 관리하는 것뿐만 아니라 각 팀이 스스로 방향을 설정하고 우선순위를 명확히 해서 어, 실행을 통해 배우는 과정이 필요한 거라 생각하셔서 아마 대표님께서 저희 청밀의 오케이알을 도입하신 것 같습니다. 오케이알이 단순히 시스템으로 끝나지 않도록 또 저희 사내 오케이알 추진팀이 조직되어 있고요. 어, 추-, 추진팀이 조직적으로 주 단위 스케줄도 관리하고 팀별 이슈 사항을 코치님들이랑 매주 체크를 하고 있어요. 또 분기마다 진행되는, 오늘 진행되었던 오케이알 파티에서는 지식을 공유하거나 어, 각 팀의 성과를 함께 되돌아보면서 함께 칭찬과 격려, 피드백을 공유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잘 보이시나?
저희 가까이서 커뮤니케이션.
<laughs> 저희 팀 같은 경우에는 타 팀 대비 특수성이 있는데요. 어, 경영기획팀은 어, 인사총무 담당자도 있고 회계 담당자도 있고 이, 그다음에 경영기획팀을 총괄하시는 팀장님도 계셔가지고 또 직군이 묶여있다는 특성이 있어요. 그래서 서로 어떤 업무를 했는지 공유하지 않거나 이슈 사항 같은 거를 공유하지 않으면 팀 프로젝트나 공통 업무 수행 시에 조금 애로사항이 있을 수 있는데 아무래도 매주 미팅을 하다 보니까 서로가 어떤 업무를 하고 있는지 좀 많이 알게 되었고 또 같이 협업해야 되는 포인트는 어떤 부분인지 좀 많이 알 수 있어서 저는.
그냥 목, 목표 관리로 하겠습니다. 목표 관리. 그리고 저는 영업팀에 속해 있고 경영팀이 영업팀, 또 티에스에스 팀이 같이 했기 때문에 분기간에 낼 수 있는 목표나 성과를 정해두고 개개인별로 좀 이렇게 업무, 업무 하는데도 그 목표를 계속 좀 지속적으로 좀 알고 본인이 하는 일에 대해서 왜 하는지를 좀 알고 관리하는 부분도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좀 목표 좀 알고 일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계속 리마인드하고 그런 부분들이 좀 각 팀원들에게 좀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고, 그 부분이 일 분기 해보면서 좀 기록하는 부분도 그렇고 좀 성과로 나타내는 것도 그렇고 좀 잘 나올 수 있게끔 관리하는 데 아주 중요한 부분이 목표 관리라고 생각해서 이거를 좀 뽑았습니다.
둘, 셋.
음,
오, 맞네.
어, 커뮤니케이션 셋, 목표 하나.
음. 세 명, 목표 관리 한 명.
그러면 목표 관리 먼저 뽑으신 이유.
아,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네.
저희가 이제 어떻게든 이제 일 분기부터 사 분기까지 어떻게 달려나갈지 그거에 대해서 좀 수립을 하려고 이제 오케이알을 하는 건데, 이제 그중에서 일 분기에 저희가 이제 내부 정리가 좀 필요해서 이제 내부 정리를 좀 하고자 어떻게 하면 좀 신규 매출을 확보하고 어떻게 거래처를 확보할 것인지 그걸 내부 자료를 좀 정리를 해서 목표 좀 관리가 좀 돼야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이렇게 좀 네, 나왔습니다.
보통 저희 커뮤니케이션이 일단은 활성화가 돼야 그 팀의 목표를 관리하고, 어, 도달하는 데 무조건 도움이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보통 일을 할 때 하지 말아야 될 이유를 찾는 사람이 있고 해야 될 이유를 찾는 사람이 있거든요. 근데 보통 저희는, 어, 해야 할 이유를 좀 찾는 커뮤니케이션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떤 일을, 어, 어떤 일이 주어졌을 때 그거를 어, 이거는 이래서 하면 안 돼 라는 게 아니라 어, 이거는 이래서 해야, 어차피 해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하자 라는 커뮤니케이션 형태로 좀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저희 이번 오케이알 일 분기 우승팀, 유통팀 모셨습니다.
어, 저희 그 유통팀만의 그 카탈로그를 또 만들려고 하는데요. 저희 브로셔라고 하죠. 보통 이제 브로셔로 이제 저희 사업에 대한 거를 좀 이제 간단하게 소개할 수 있는, 네, 이제 거래처분들한테 간단하게 소개할 수 있는 그런 브로셔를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이번에는 사업 그 후임들한테 소개하는 사업 매뉴얼 만들고 다음 분기에는 고- 아,
다음에는 이제 이제 거래처들한테 네, 네.
버전을 이제 한 단계씩 높여서 이제는 고객사에도 전달할 수 있는 저희만의 색깔이 담긴 브로셔. 그러니까 팀원들이 근데 너무 잘 따라줬어요. 제가 어떤 부분은 이 부분이 좀 부족한 것 같다 하면은 그 부분 잘 따라줬고, 또 어느 부분이, 어, 좀 잘 되고 있는 부분이 있다 하면은 오히려 직원들이 또, 또 으쌰으쌰해서 하는 경향도 있었고, 그래서 어쨌든 직원들이, 직원들한테 어떠한 그 단어를 던져주면 그거에 대해서 생각할 시간도 있고 또 결과론적으로 잘 또 그 결과가 나왔고, 그래서 뭐 제가 뭐 잘했다기보다는 팀원들이 진짜 잘한 게 너무 많아가지고 네, 너무 만족합니다. 지금 팀에.
오늘 피드백 받으신 것 중에 기억에 남는 코멘트 있으실까요?
아, 이거. 어.
유통팀으로 발령나더라도 매뉴얼이 있으니 걱정 없겠습니다. 네.
오.
저는 언제든지 열려 있습니다. 유통사업팀. 네.
안녕하세요. 에프에스 사업부 김영재 과장입니다. 어,
혹시 팀원들에게
팀원들에게
한마디.
격려나 칭찬 한마디 해주시면 진심을 담아서.
격려, 어, 네. 쉽지 않았을 거라 생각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잘 따라와줘서 좀 감사하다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이 분기에는 조금 더 개인들에게도 그렇고 저도 마찬가지고 좀 각 업무에 대한 분장이나 어떤 좀 목표 관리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좀 피드백을 줄 수 있도록 하는 팀장이 될 수 있도록 좀 하겠습니다. 네, 하여튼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또 하실 할 수 있으면 저희 유통팀 인터뷰하기 전에 시작하고.
아니 뭐 출연료.
청밀만의 오케이알 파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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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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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